이 원충.
예. 오늘도 고사리 걷어놓고 내일 비 소식이 있어서 영상 비가 있었는데 영상 올리러 정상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는 예전에 비닐로만 좀 덮어놨는데 완전히 걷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밤 정도가 걷었는데 비가 와서 똑같이 곰팡이가 다 걸릴 수가 있어요. 걷어서 이거 올려놨다가 내일 많이는 안 올 것 같은데 신경 쓰이네.
심마니아님, 그거 다 말른 거요?
아직 멀었어요. 내일 하루 더 말려야 되는데 내일 비 온대잖아요.
그래요? 내일 비 와서.
오늘 두 배나 꺾은 건데 이거 비 맞으면 다 곰팡이 나요.
내일 비 와요.
그러니까 지금 걷는 거요. 비 온다고 그래서. 아우, 빨리 해놓고 저 또 영상 올리러 올라가야 돼요. 또 헤드랜턴 챙겨서 이거 올라갈라나 모르겠네. 진짜.
그냥 비 맞게 둬요.
아유, 또 왜 저러신디야 또.
아니, 그래야 잘 씻기죠.
염장 질르는겨 시방.
아니, 그래 나 씻지도 않았잖요, 그거.
나 구독자님들 쫓겨나요. 아까도 한번 싹 비벼주니까 뭐 한다고 그랬지요? 손때 묻는다고 비비지 말라고 그랬나?
그래요. 아유.
아, 큰일 큰일
아니, 내일 비 오는데 뭘 걷어요. 그냥 깨끗이 씻기면 좋지.
봉다리에 넣어서 푹 엎어놔야지 비 안 맞게. 다 썩어요 이거. 오늘 알잖요, 10만이 오전 새벽에 일찍부터 해서 오전 오후 한 배락씩 해서 말려놓은 건데 삶아서.
아유, 씨, 그거 다 누가 짰죠?
내가 짰지 누가 짜요?
아유, 또 저런 거 봐.
우리 구독자님들 한마디도 안 믿어. 이장님이 짰다고 그러면. 에이,
그거 다 누가 날른 거요, 그거. 아유, 씨.
저 구라방송 하는 거 아니요.
그냥 카메라를 엎어버릴까 보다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아우, 화딱지 날 뻔하네.
<laughs> 화딱지 나든 말든. 헤드랜턴 충전 잘 된 거 챙겨요. 저 따라간 다음에 무서워서.
아유, 왜 어딜 가려고 그래요?
영상 올리러 가야죠.
아유, 헤드랜턴을 7시까지 말짱해요.
나. 아니, 나 내 전화기는 안 올라가서 한 9시, 10시 돼야 올라갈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는데 하루에 한 칸씩은 올려줘야지. 이렇게 해서 똘똘똘 말아서 거꾸로 착 엎어놓으면 비가 와도 끄떡없습니다. 이렇게 것도 해야지 또. 아유, 다 흐르네.
아유, 저거 포바이 폴리라고 얼마나 어깨가 쭉쭉 빠졌는지 저거. 아유,
구독자님들, 우리 이장님 꽁시한 건 이거 다 아시죠? 그러려니 해요.
저거 비닐하우스 친다고 저 파이프 놨더니 아이고, 어디다 써먹는지 모르겠어.
뭐 현장 고발하시는 게요? 현장 고발하시는 게 시방?
아니요, 현장 고발하는 거 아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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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라. 잘 떨어졌네.
해무 들어오네.
아, 그러니까
또 추워졌구만.
진짜 황도는, 고시하는 황도는 하루에가 너무 바빠요. 아까 한번 좀 해줬는데 이게 제가 중간에 한번 비벼 말려야 또 고사리도 연하고 그런데, 그런 이유도 있지만 비비다 보면 제가 양손이 바쁘게 꺾다 보면 또 뻣뻣한 데까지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비비다 보면 손에 느낌이 옵니다. 다 끊어내고.
아유, 왜 더럽게 자꾸 비벼대야. 그냥
이유가 이슈.
아니, 그냥 넣으면 되지.
이유가 이슈.
아유, 손도 안 닦고 왜 그걸 자꾸 비벼대는지 몰라.
아니, 닦으시죠. 아까 양손이 바쁘게 꺾다 보면 좀 뻣뻣한 데까지 꺾이는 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비벼 놀다 보면 딱 나무 토막까지
아유, 손도 안 닦고 왜 자꾸 비벼대는지 몰라. 그거
느껴지는 부분을 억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뚝 잘라 내버리고.
억시긴 뭐가 억셔 그냥.
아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혼나요. 10만이 혼나면 안 돼요. 느낌이 딱 와요. 이렇게 비비다 보면 확실하게.
아이, 왜 이렇게 머리끄댕이를 그렇게 많이 하는겨. 그냥 담으면 되지.
근데 올해는 이장님 왜 끄댕이 영상 안 찍으세요?
아유, 대시오. 무슨 끄대기 영상이요.
<laughs>
아이, 추워졌네. 많이 추웠네.
덮어주면서 또 충청도 말로는 탑색이라고 그러지. 탑색이. 이렇게 섞다 보니까 뭐 풀도 막 같이 뜯겨오는 경우도 있고 이런 거 골라내고.
심마니하고 오늘이 그 4월 19일이요.
야, 근데 뭐 특별한 날이요?
어?
특별한 날이요?
오늘이 내가 환갑인 줄 알아, 다른 사람들이.
근데 어쨌든 환갑 아니시잖아요 아직.
어. 아, 환갑이지.
에이.
환갑인 줄 아는데. 아니, 그 뭐야, 페이스북은 그렇게 떴나 봐.
아, 맞아. 페이스북은
어, 이 저기 음력인데. 그래서 오늘 전화가 많이 왔더라고.
어떻게 이장님, 어떻게 환갑잔치 해드려?
응?
환갑잔치 한번 해드릴까 오늘? 지가 해드렸잖요.
아니요.
저기 수육 삶아서.
아이, 괜찮지 뭘.
오, 구독자님들 연세 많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욕먹어요. 뭐 나이 60 먹고 옛날 말로 환갑 따지지 말어. 요새는 저 칠순잔치에도 욕먹어요.
그래야?
야.
저기 그 황도가 저기 3월에 생활했는데 내가 노래를 안 불러줬어.
<laughs>
올해는 황도가 3월 26일 생이거든.
아.
내가 황도 생일을 안 챙겼네 오늘. 달래도 그렇고. 황도야, 생일 안 챙겨서 미안해. 노래나 해줄까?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별로 안 반가운 것 같다, 황도야.
에휴, 나가시면 이장님, 나 같으면 그럴 시간에 나 좀 도와주겠다.
어? 아유, 무슨
아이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참. 아이고, 아유, 이제 고사리 내년부터는 못하겠시.
시부를 내가 무슨 손 하나 까딱 아니야. 여지껏 다 한 게 나은디.
고사리 이제 내년부터는 못하겠시 나도. 아유, 내가 더 힘들어.
그거 쳐준 게 누군디 그거. 아유 씨.
에이, 구독자님들이 보시면 정말인 줄 알겠네.
아유, 그 지저분해. 그만 주물럭거려 그거. 아유.
잔소리 그만해요. 도와줄 까지면.
그래?
아, 진짜 욕지거리 나오려고 그러네. 아, 종군이상 일등항해사님 쓰부랄 소리가 절로 나오네. 잔소리에 써서.
아, 왜 이렇게 주물럭거려 그거를.
이렇게 안 주면은, 이렇게 안 하면
그냥 얌전히 말리면 되지.
욕먹어요. 구독자님들한테 혼나요.
심마니하고 내가 이거 등짐 다 진 거 아니야. 저기 봐봐. 나무도 저기 다. 아우 씨.
아무도 안 믿어요. 그런 저기 어디 증거 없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우리 이장님 뻔히 알고 있는데 그런 구라친다고 믿을 것 같아요?
내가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인데 내가 그거 안 할 것 같아요.
하하.
내가 여기다 한번 다 날라줬잖아. 여기도 또 한번 이어달라 했더니 그것도 안 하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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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하나도 한 코트라도 아까워. 아유, 어떤 분들은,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 어떤 분들은 먹고살이 밭에 왔다고 그러고, 먹고살이만 주세요. 청구살이 밭에 왔다면 청구살이만 주세요. 어제 천물고사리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랬더니 또 천물고사리만 또 달래요.
아, 그런 게 있어?
아니 근데 이제 <laughs> 솔직히
아이, 그거 먹지도 않는 걸 왜 자꾸요 그거.
아니 보시는 구독자님들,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각자의 그 어떤 생각과 욕심이 있겠지만 그렇게 무적이에요. 그리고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 있는데,
아, 그 먹지도 않는 걸 왜 자꾸 하는지 몰라 그거. 아우.
작년에 제가 딱 33근을 말려갔어요. 작년에는 저 혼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대기 순분이 300명이 넘게 이렇게 주문이 들어왔어요.
아니, 10만이야. 아까 저 한 반포 좀 묻혀달라고 그랬더니 반포도 안 묻혀주대.
안 돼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얼마나 기다리는지 알아요?
뭘 귀에 그거 먹지도 않는 걸.
아, 얘기를 안 하지.
내가 저거 맛있으면 내가 뜯겠는데 한번 나를 갖다 이해시켜줘서 한번 좀 뜯게 한번 해보라고 했더니 먹지도 않는 걸 갖다가 아이고.
내가 돈을 떠나서 제가 이거 고사리 갖고 돈 벌려고 욕심 부리는 거 아닙니다. 이거 저 한 번 들어오는 경비도 안 돼요, 사실.
여러분들이 황도고사리
아니, 아까 그 말린 거 좀 무치라고 그랬더니 무치지도 않고.
그게 무쳐 먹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요?
이장님, 방법이 있는 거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뭐 고사리 좋아하지도 않으시면서.
아니, 내가 맛있으면 내가 저기 뜯지.
이야, 오늘 제가 두 배낭이니까 50kg거든요. 50kg가 좀 넘을 거예요. 근데 반건조 되는데 딱 요거 세 봉다리. 아유,
아, 요령 피웠네. 하나도 안 갖고 왔네.
헐,
또 그거 해왔어?
아유, 하나 도와주지 않고 참 잔소리 맞박 터지고 있고. 아이고 죽었다.
아, 내가 먹지도 않는 걸 왜 해와.
나는 또 오늘 또 고사리 똑똑 꺾는 소리를 들려드리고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것도 영상 편집을 하다 말았는데 또 헤드랜턴 챙겨서 정상 올라가서 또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
아이고.
아마 내일 저녁 때쯤이면 제 영상 업로드 될라나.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와요. 우리 이장님 말처럼 쉬우면 내가 하루에 10배낭은 내가 쉬어.